카드 한도는 남아있는데 막상 통장에 돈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당장 현금이 필요한데 대출은 번거롭고 카드로는 이자가 부담스럽죠. 이럴 때 쓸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 그 방법이 바로 신용카드 현금화입니다. 이건 본인 명의 신용카드 한도를 현금으로 전환하는 방식인데요. 절차는 매우 간단하며 전부 비대면으로 진행됩니다. 신청부터 입금까지 빠르면 5분 이내에 완료되며 카드 한도만 있다면 직업이나 소득과 관계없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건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신용조회도 없고 대출 기록에도 남지 않습니다. 신청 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둔 정식 등록 업체의 공식 홈페이지 링크로 접속하신 뒤 고객센터에 문의만 남기시면 전문 상담원이 1대1로 배정되어 진행 절차를 하나하나 자세히 안내해드리는데요. 안내에 따라 진행하신 뒤 5분 내로 입금만 받아보시면 끝입니다. 365일 24시간 언제 어디서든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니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링크 방문하셔서 꼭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금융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